이천이십이 년 팔월 팔 일 월요일 선투연 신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한국경제신문입니다. 지난주에는 코스피 코스닥 금리가 상승했고요. 환율은 하락했습니다. 자, 첫 번째 기사입니다. 일 년 전보다 더 큰 기회가 왔다. 침착하게 증시에 머물러라. 어, 데이비드 루벤스타인 칼라일 회장이 어, 지금은 주식에 투자할 큰 기회가 왔다는 이야기를 하면서요. 어, 폭락한 암호화폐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았다고 합니다. 좋은 주식을 쌀 때 사는 것은 찬성을 합니다. 하지만 코인 투자를 추천하는 것은 동의하지 않습니다. 자, 한국 개발자 연봉이 일억이고요. 인도는 삼천만 원이라고 합니다. 해외 인재를 어, 스타트업들이 많이 어, 유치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어, 국내 농축산물 무역 거래 플랫폼 스타트업인 트리치에서 어, 외국인 개발자들이 많이 일을 하고 있는 어, 그런 사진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트리치를 어, 어, 부동산 어, 네이버 어, 지도에서 찾아보았더니요. 어, 방배동에 위치한 회사였습니다. 어, 외국인 개발자가 많이 모이는 곳들도 부동산 가격은 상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워렌 버핏도 무릎을 꿇었다. 주가 하락에 오십칠조 원이 증발했다고 하는데요. 어, 버핏은 특정 분기의 투자 손익은 어, 일반적으로 의미가 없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버핏도 대세 하락을 피할 수는 없는데요. 버핏은 짧은 시기의 손익보다는 긴 흐름의 주가 손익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자, 버핏의 한 수, 인플레 헤지를 위한 배당주 쓸어 담기입니다. 어, 주가가 싼 시기에 배당주를 모으는 것은 현명한 선택입니다. 삼 퍼센트의 배당 주식, 어, 배당을 주는 주식이 가격이 반토막이 된다면 그것은 육 퍼센트 배당주가 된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자, 삼억 시골집 양도세 산정 때 주택수에서 포함을 안 한다는 기사인데요. 자, 경치가 훌륭하고 주차가 편리하며 펜션처럼 임대가 가능한 시골주택은 투자 가치가 있습니다. 세컨하우스에 대한 수요가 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규제 푼다는데 리모델링 단지 재건축 목소리가 커집니다. 이제 리모델링 하려는 단지들이 재건축으로 많이 선회하고 있습니다. 타워팰리스급 고품질 임대주택 짓는다는데 다주택자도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그런 기사인데요. 자, 어, 국가의 예산과 인력이 한정적인데 굳이 고품질의 임대아파트를 지어야 하는지는 의문입니다. 임대주택은 지으면 지을수록 적자가 증가하기 때문에 생산성이 매우 낮고요. 낮은 생산성이 지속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군, 어, 군산 천안 브랜드타운의 어, 지역 부촌으로 뜬다고 하는데요. 어, 디, 어, 군산의 디 오션 시티가 언급이 되었습니다. 지역마다 일 등 주거지역, 일 군 지역, 어, 주거지역이 있습니다. 이천의 스카이시티, 군산의 디 오션 시티가 그렇습니다. 위 그림은 과거에 추천했던 군산의 디 오션 시티입니다. 군산 사람은 모두 여기에 살기를 원합니다. 지방에서도 이런 일 군지에 투자를 하는 것은 현명한 투자입니다. 수요가 늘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매일경제신문 보시겠습니다. 자, 서울의 새 아파트 올해 이천팔백구십일 가구뿐이라고 합니다. 주택을 공급하려면 건설사의 이익이 확보되어야 하는데요. 건설사의 이익이 확보되려면 분양가가 상승해야 합니다. 분양가가 상승하면 기존의 아파트를 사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자, 주택 공급 대책 내일 발표가 된다고 합니다. 어떤 대책이 나올지 궁금한데요. 아파트는 착공을 해야지 입주까지 삼 년에서 삼 년 반이 걸립니다. 내일 계획이 나와도 이천이십육 년에 입주 물량이 나오기는 힘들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민간 역세권 고밀 개발은요, 역세권 빌라의 가격을 상승시킬 것이고요. 이주까지 많은 시간이 소요되기 때문에 입주는 십 년을 보아야 합니다. 삼 기 신도시 소형 아파트가 크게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어, 그러면 대형 아파트의 가치가 더 상승할 것입니다. 자, 입주까지는 삼 년에서 오 년이 걸린다. 당장 집값 안정 효과는 글쎄다. 자, 공급 대책을 믿고 기다리면 안 됩니다. 분양가가 상승할 것이고 입주까지는 오 년 이상이 걸릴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인허가 뒤 삼, 오 년이 아니라 착공 후에 삼 년 반 후에 입주를 하게 되겠죠. 자, A면에서 계속된 서울 아파트 이천팔백구십일 가구뿐이라는 그런 기사인데요. 자, 제가 부동산 지인에서, 어, 앞으로의, 어, 입주 물량을 한번 보았습니다. 어, 현재 하락론이 득세를 하지만 서울의 입주 물량은 해마다 감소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 아파트 실거래가 사이트인데요. 현재 하락론이 득세를 하지만 서울의 그 매도 물량, 어, 이 날마다 감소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 우리 카페 쿨리치님이 올려주신 그런 자료인데요. 케이비부동산 리본 자료입니다. 어, 팔월 달에 들어서면서, 어, 매매가가 반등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전세가도 반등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금값은 계속 상승 중에 있고요. 자, 래리 서머스 전, 어, 미국 재무장관이 연준이 오픈하면, 어, 천구백칠십 년대 같은 인플레이션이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어, 현재 물가 상승은 원자재가의 상승이 원인이죠. 수요의 증가가 원인이 아닙니다. 그래서 금리를 계속 올리면 심각한 경기 침체에 직면할 수가 있고요. 경기가 침체되면 금리를 내리고 다시 부양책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금리를 내리면 어, 인플레이션이 온다는 것은 잘못된 의견입니다. 자, 콘텐츠 세부 실적 첫 공개한 네이버, 카카오를 앞질렀다고 하는데요. 어, 어쨌든 네이버와 카카오의 매출이 전부 우상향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매출이 증가하면 분당의 집값은 계속 상승할 것입니다. 삼억이나 싼데 파주 운정도 당첨 포기가 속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택지 개발이 한창인 파주 운정 삼 지구의 전경 모습인데요. 자, 운정은 어, 굉장히 좋은 위치입니다. 그래서 무주택자는 파주 운정에 줍줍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티엑스는 사업 속도가 빠르고요. 서울역과 삼성역까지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자, 자산시장 거품 붕괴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 자, 하락을 주장하는 분들이 많은 현재이지만 지금부터 이천삼십 년까지 하락한다는 그런 의견에는 동의하기 어렵습니다. 한국 부동산 역사상 칠, 팔 년 연속으로 하락한 예는 없기 때문입니다.